이번에는 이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핑크 계열로 만들어 보는데요. 역시 다이소에서 구입한 리본입니다. 하나는 오간디 리본이고 하나는 공단 리본인데요. 자, 요거를 이렇게 겹쳐서 잡으시고요. 이렇게 겹쳐서 잡으시고, 자, 만드는 방법은 이전 영상과 똑같은데요. 이렇게 고리 모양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좀 겹쳐서, 그리고 이렇게 자, 오른쪽 리본을 얹어 주시고요. 이 뒤쪽에 있는 리본을 여기 고리 안으로 넣어 줄게요. 자, 여기 뒤쪽에 있는 리본을 이 고리 안으로 이렇게 말아서 넣어 줄게요. 이렇게 이때 리본이, 이 앞쪽 리본이 이렇게 뒤집히지 않도록 이렇게 잘 잡으시고요. 당겨볼게요. 이렇게 살살 당겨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리본 크기 조절해 주시고요. 이쪽은 너무 짧죠? 그럴 땐 이쪽 리본이 딸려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감겨서 뒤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앞쪽으로 풀어주시고요. 여기 리본 조금 빼줄게요. 여기를 계속 당기면 이쪽에 있는 리본이 이렇게 딸려 올라오는데요. 자, 이렇게 얼추 리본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이 부분을 당겨주셔야 되는데, 자, 리본의 뒤쪽 부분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또 한번 뒤쪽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리본 고리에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걸고, 자, 조금 모양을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모양 한번 봐주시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안 보이도록 묶기로 했으니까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접혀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쭉 이어서 뒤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자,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 돌려서 앞부분이 공단 리본이 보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도 끝까지 이렇게 펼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접혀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뒤쪽 리본을 잡고 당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검지손가락을 리본 고리에 걸고 다시 사방으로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요. 한번 꽉 당겼다가 또 이렇게 양쪽에 리본 크기 봐주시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끝부분 원하시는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오간디 리본으로 같이 공단 리본하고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 찍어봅니다.